할렐루야. 지금부터 사월 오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다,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병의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성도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어, 매일매일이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이 될 수 있고 또 항상 우리가 주께서 맡겨주신 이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항상 마음 가운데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이 암몬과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이 사울이 백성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하나님 앞으로 왕으로 세워진 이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변 나라와 전쟁을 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사울은 삼천 명의 상비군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천 명은 아들 요나단과 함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요나단이 병사들과 함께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그려져 있는데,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미워하게 되고 또 전쟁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사울은 이 일을 온 이스라엘에 알려서 이제 전쟁을 준비하게 했고, 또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싸우기 위해서 사울을 따라서 이제 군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주변 나라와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것처럼 교회나 성도 역시도 이 세상 풍조나 또 악한 영들과 싸워야 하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살기 위해서 치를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이다라는 것입니다. 치열하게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 임하지 않으면 유혹에 넘어가고 또 마귀에게 질 때가 너무나 많, 많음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혹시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한두 번 이겼다고 자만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그 승리한 순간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블레셋 수비대와의 싸움에서 처음에는 요나단이 이겼을지 몰라도 다음 전쟁을 위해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려움에 떠는 그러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깨어 있으면서 나 자신뿐 아니라 또 교회를 살피고 또 함께 영적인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우기 위해서 다 같이 그렇게 모여들었는데 모이긴 했지만 적군을 보고서 전의를 상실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보병은 그 수가 많아서 셀 수 없을 정도이고 또 병거가 삼만, 또 마병이 육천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그 적군의 규모를 보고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전세가 불리한 것을 깨닫고 싸움이 일어나기도 전에 숨기에 바쁘고 또 어떤 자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길르앗 땅으로, 갓과 길르앗 땅으로 달아나기도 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울과 함께한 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두려움에 빠져 있으니 그들이 지금 이 두려움 가운데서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 마음 가운데 떠올릴 수 있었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손에 만져지는 그것에 민감합니다. 환경에 너무나 민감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사모하며 또 그 하나님의 통치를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환경, 그 세계에 압도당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 보면 대적의 규모나 또 그 힘에 대해서 그것이 너무 크고 또 압도적이라 우리가 위급해지고 또 절박한 그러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피하거나 포기하거나 도망치거나 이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늘의 능력을 덧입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사울이 사무엘이 지시한 대로, 사무엘의 전가를 받은 대로 길갈에 내려가서 사무엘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가 도착하게 되면 이제 번제와 화목, 화목제를 드리고 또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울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지나도 사무엘이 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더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무엘, 이 사울은 블레셋이 치러 올지도 모른다라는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나타나게 되었고 사울은 변명하기에 급급합니다. 너무 다급한 상황 때문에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다. 이것이 이 사울의 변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어, 세상을 살다 보면 다급한 상황이 처, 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려워질지라도 다급해질지라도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환경이 어려워질수록 상황이 급박해질수록 이 성도의 싸움이 사람과 사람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또 세상과의 싸움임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사울은 이 열악한 상황에 있었지만 사무엘상 칠 장 말씀처럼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을 붙들어서 블레셋과 싸워서 이긴 장면이 그렇게 사무엘상 칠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러한 사건을 기억하면서 이전에 있었던 그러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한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이 쉽고 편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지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지켜야 하는가? 그것이 바로 생명의 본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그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때로는 오랜 시간 인내해야 하는 그러한 일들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인내로서 이루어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더 오래 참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온전히 하나님 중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와 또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함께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중심하게 하시고 또 세상과의 이 영적인 싸움에서 주를 의지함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도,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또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